영감 미안해요. 우라라 지옥 참마도. 호. 자, 일단 접근해. 어, 이 녀석 설마 나 설마 날 벌써 또 노리고 있어? 아유, 벌써 잠깐만. 사! 자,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캐릭온님 포트나이트 미쿠 업데이트해요.
응, 당연히 거짓말이게 진짜였어요. 이거 그 <laughs> 미쿠가 왜 총질을 하러 왔지? 이거 맞아? 아, 이거 약간 외계인이 추니까 좀 그러네. 아, 그렇죠. 포트나이트에서밖에 볼 수 없는 프리저의 애교. 아, 야, 이 빔의 세상이 멸망할 것 같아. 하지마. 오케이, 번들 구매 가보겠습니다. 하하, 미쿠 스킨 끼고, 오, 가방도 주네. 가방도 끼고. 아, 곡괭이가 마이크야. 우리 이제 미쿠 스킨 있으니까 이거 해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거. 아, 그렇지. 드디어 어울리는 스킨의 주인을 만났어요. 이거 원래 판데 당근을 돌리고 있네. 자, 그럼 귀여운 미쿠 스킨을 끼고 가봅시다. 맞습니다. 캐릭온은 어딱. 아, 야, 잠깐만. 야, 뭐야 이거. 미쿠 하나 더 있잖아. 아니, 잠깐만. 아, 에픽 이걸 먼저 보여줬어야 될 거 아니야? 캐릭온 포트나이트. 자, 아이돌의 사랑스러운 총질을 하러 가볼까? 아, 야, 뭐야, 잠깐만. 야, 야, 여기 저작권. 야! 컷! 아, 아주 사랑스러운 꽃밭이야. 자, 여기서 콘서트를 해봅시다. 사랑스러운 미쿠 스킨을 끼고 사랑스러운 꽃밭에서 사랑스러운 콘서트. One, two, three. 미쿠 미쿠 죽어라! 오늘의 미쿠 미쿠 빔은 아주 치명적일 것이기 때문에 <laughs> 주의하라는 경고죠. 야, 근데 점점 그 포트나이트가 일본이 돼가는 것 같아. 마을도 일본이고 캐릭터도 일본이고 이러다 막 나중에 애니 캐릭터 배 뭐야, 고질라 포털. 우와, 고질라 포털이 열렸대. 가보자. 마침 오토바이 있어. 아이돌 폭주 간다. 왕. 아, 이런. 너희 사무소 아이돌이 폭주족이라고 항해가 빗발치고 있어요. <laughs> 자, 천천히 가봅시다. 꽤 머네. 가로질러 갑시다. 아, 꽃, 꽃을 짓밟고 있어. 친구를 지키기 위해서야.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미안하네. 아, 잠깐만. 야, 지금 싸울 때가 아니야, 친구야. 아, 이거 안 되겠다. 지금 고질라가 세상을 파괴하고 있다고. 응이? 가봐야 될 거 아니야. 고질라 접근 중이래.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무슨 일이야? 얼른 보고 싶다. 아, 아우, 야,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 도시를 파괴하고 있어, 저 녀석. 오, 오, 뭔가 하고 있어. 뭐야? 막, 막 입에서 뭐 나가나? 자, 우리 아이돌 미쿠가 오토바이를 타고 한 손에는 총을 들고 고질라를 잡는 엄청난 영화적 장면. 야, 와, 빔도 쏴! 맙소사! 하하. 괜찮은데? 분위기 좋은데? 오, 저거 뭐 한 거야 방금? 뭔가 했어. 막 쿵쿵거려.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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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들켰나봐. 나만 왜? 저 인공지능 맞아 저거? 주변에 혹시 플레이 없어? 나밖에 없어? 왜 나만 때려? 이상하네. 아닌데 저 산 위에 또 사람 있는데? 내가 너무 가까웠나? 아니면은 오토바이 소리가 너무 컸나? 이 개조한 거 들켰나 오토바이? <laughs> 아, 이거 안 되겠다. 산 위에서, 아, 야, 아직도 나만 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게 약간만 각도가 틀어져도 안 맞나봐요. 아주 좋은데? 할만한데 그러면은? 아, 야, 잠깐만, 친구야. 누가 나 쏴? 아니, 고질라를 쏴야 지금 세상이 세상이 망해가는데. 인류의 적이다, 넌. 너, 너부터 잡아야겠다. 일로와, 인류의 적. 인류의 적! 오케이, 컷! 다음 어디야? 인류의 적 하나 더 있었는데? 어디 갔지? 고질라가 잡았나? 그러면은 고질라는 착한 편이 아니죠, 얘. 자, 슬라이딩으로 살짝 피해주고 각도 조금만 틀어줘도 안 맞는 빔 따위 전혀 무섭지 않다는 거. 자, 다시 접근해서 좀 쏴봅시다. 자, 오, 크다. 아, 잠깐만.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 설마. 아, 아! 캐릭온 포트나이트. 알아봤는데 고질라는 유저였어요. 어쩐지 똑똑하더라. 응? 야, 뭐야? 고질라 벌써 아니야. 고, 고질라 아니야. 고릴라야. 아니, 이 짐승 천지야 이거. 야, 세상이 멸망해가고 있어. 어? 저거 뭐 시작부터 나오면 아, 어디가? 아, 야야야, 균열로 다시 들어갔어. 뭐하는 친구야? 이 고질라를 잡기 위해서 약간 준비할 게 필요하다. 이쪽으로 가면은 이 워리어스 워치에 가면은 여기에 태풍검이 있어요. 검으로 쓱싹 쓸어버리자고! 총 말고 멋있게 칼로 딱 하는 거지. 영화의 주인공처럼. 오케이? 어, 야, 열렸어. 가자! 영감 미안해요. 우라라 지옥 참마도! 호! 자, 일단 접근해. 어, 이 녀석 설마 나, 설마 날 벌써 또 노리고 있어. 아, 벌써? 잠깐만. 사! 아, 아따가. 한 번 더. 아야, 발톱이 딱딱해. 어. 아니, 고질라 발톱 딱딱한 건 당연하겠지만, 아니, 이게 데미지 들어가고 있는 거 맞아? 나 두 개는 줬어, 데미지? 아직도 나 쏘는 거 아니겠지? 아, 좋아요. 다른 친구 노리고 있어. 지금이야. 접근해. 죽어라, 영감의 원수! 다! 아! 야, 이거 택도 없는데? 총 쏴야겠다. 현대 무기를 이용을 하는 게 맞아. 내가 볼 땐 저거 빔 사기야. 하지만 나도 빔이 있다는 거. 자, 쏴봅시다. 다같이. Two, three. 미쿠 미쿠 최신 빔! 웬 하나도 안 통해. 와! 고질라를 이길 수 없으면 내가 고질라가 되면 되는 거야. 대기해. 아이돌이라는 직업을 버려. 난 오늘부터 괴수다. <laughs> 어, 언제 나타나는 거야 이거? 아, 열렸어. 그렇지. 어디야? 아, 가까워. 가보자. 할 수 있어. 자, 부스터 마구 쓰면서 가봅시다. 다 왔어. 저기 보인다. 따라라. 그렇지. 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아이돌을 벗어던지고 괴수가 되겠습니다. 오, 오, 떨어지고 있어. 운석처럼 떨어지고 있어. 너, 오, 아우, 야, 뭐야. 오, 연출 좋은데. 어, 울부짖고 있어. 아, 야, 아따, 아따, 어디야, 이 인간 녀석들, 이 개미 같은 녀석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아, 파괴해주마. 아, 이 고질라가 되니까 저절로 성격이 변하네. 어디야? 아유, 조금해서 보이지가 않아, 이 녀석들 이거. 어?
밟아버려. 어, 건물 막 무너지고 있어요. 어디야? 아, 저 나무 뒤에 있네 이 녀석 이거. 야, 아, 이거 어디부터? 야, 빔 쏘는 녀석 누구야? 아, 얘 치명적이야 빔이. 잠깐만. 야, 이거 나 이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와, 맞고 있어? 아, 그렇지. 한 명 잡았어요. 케이오알 한국, 한국을 멸망시켰어 내가. 아, 다음은 어디냐? 일본, 중국 차례대로 다 보내주도록 하지. 아, 이 조그만 개비 같은 녀석. 야, 어디 갔어? 아, 이게 약간 그거네. 이 고개를 돌린다고 빔이 바로 돌아가는 게 아니야. 아따가, 야, 나 머리 맞았어. 야, 이거, 아, 근데 뭐야? 등뼈가 점점 빛을 잃어가고 있는데? 이거 그리고 맞을 때마다 이 손 쪽으로 뭔가 날아가네. 아, 이거 등뼈가 체력 깎이면 등뼈 불이 꺼지면서 그쪽으로 뭔가 날아가는데 그게 아마 아이템 같아요. 자, 다리 부셔버려. 어우, 야, 다리 얼마나 튼튼하게 만든 거야? 다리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이 개미 같은 녀석 어딨냐? 아, 순간이동해. 빠른 개미야. 안 되겠다. 야, 이거 피가 삼분의 일이 없어졌어요 벌써. 음, 가까이 가서 밟아버려야 되나 이거? 아니면 한 번 더 빔을 와, 못 도망가지. 그렇지. 아, 빔 어디서 쏜 거야? 저쪽이었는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죽어라! 아이, 아이, 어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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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고 도망가봤자 소용없어! 와, 차가 조금 더 빠르네. 이 머리 돌아가는 속도보다. 한 번 다! 야, 이 잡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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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잡았나? 아, 야, 저 차 왜 이렇게 튼튼하니? 난 아까 순식간에 녹아버리던데 이거 이상하네. 아, 뭐야, 이런 애기 같은 방어막은 짓밟아주도록 하지. 아, 하하. 다음 빔. 와, 아야야야야야, 어디다 쏘는 거니? 응? 자, 이거 언덕도 올라갈 수 있나 혹시? 와, 그렇지. 아, 너무 많은 사상자가 나오는 것 같은데 나의 이 파괴 행위에. 아, 고질라는 착했습니다. 먼저 총을 쏜 건 인간들이라고. 아, 어쩔 수 없다고. 아, 등뼈 거의 다 달았어요 지금. 등뼈 불 거의 다, 다 꺼졌어. 조금이라도 한 명이라도 더. 아, 그렇지. 어, 너무 많은 사상자가 나왔어. 아따가, 야, 나, 나 이제 끝났어. 나 불 꺼질 것 같아. 이 녀석만 잡고. 아유, 못 잡았어. 안 돼. 하하하. 아, 이번 판 이렇게 끝나는. 아, 야, 뭐야, 부활이 있네. 아, 그렇구나. 그럼 이제 내가 저지른 이 처참한 광경의 아이템들을 다 싹 다 회수하면 되는 거야? 좋은데? 자, 하나씩 먹어봅시다. 자자자자. 어, 고질라의 파편이 뭐야? 뭐하는 아이템이야 이거? 아, 먹는 거야? 이거 뭐야? 어디 갔어? 뭐지? 모르겠네. 자, 일단 챙길 대로 챙겨봅시다. 간악한 인간 녀석들의 방해를 받아서 많이 못 챙겼어요. 샷건이 있으니까 이거 샷건 바꿔갈까? 오, 자, 이거 아, 소리 좋아. 그래, 이걸로 가자. 자고로 샷건이란 소리가 좋아야 하느니라. 발소리가 나네. 아, 날 쏘네. 잠깐만요. 응, 좋아. 한판 하고 가자고. 왜냐? 나에게는 요도 태풍검이 있다. 하, 사, 사, 하, 사, 허이, 하, 사, 하. 아, 미안해요, 영감. 함부로 이렇게 패지 말라 그랬는데 또 뽑아버렸네. 쇽쇽쇽. 원래 요도라는 게 그래요. 그 요괴 씌인 검이라서 이 사용자를 막, 어? 이 광폭하게 만든다고. 내가 그런 게 아니야. 요도가 그런 거야. <laughs> 이 미쿠 날뛰는 거 봐. 아, 좋아요. 우리 바람의 요정 타고 위에 섬 잠깐 올라갔다 올까? 위에 그거 있거든요. 요괴 같은 애 하나 있어서 걔 잡으면은 이 좋은 능력을 하나 줘요. 잡기가 조금 까다로워서 그렇지. 근데 얘 어딨냐? 체력반은 나오는데 어딘지 보이지가 않네. 음, 저기 있네. 자, 쏩시다. 야, 이거 이래가지고 언제 잡냐? 어, 순간이동. 자, 유도폭탄 가볍게 스텝 밟아서 피해주면서, 자, 태풍배기 옆으로 피해주면서 계속 쏩니다. 아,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한 번 더 유도폭탄 피해. 야, 이거 엄청 아파요, 맞으면은. 조심해야 돼요. 이거 왜 이렇게 잡기가 힘드니? 아유, 좀 가만히 좀 있어라. 그렇지, 잡았다. 아, 폭풍 왔어, 맙소사. 자, 배달 먹고 갑시다. 어디냐, 어디냐? 저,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태풍검 이거 금색으로 바꿔가고. 그렇지, 이 배달이에요. 요거 있으면은 뛸 때 투명해진다고. 태풍검을 들고 투명해진다? 이거는 사기지. 갑시다. 바람 타고, 종이 비행기 펴고, 자체 부금 세카. 정신 차리고 보니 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부터 뇌지컬을 사용해 봅시다. 저기야 한 명. 아, 그걸 누가 또 쏘고 있어요. 저쪽에 한 명, 나 포함해서 세 명 찾았고 두 명만 더 찾으면 돼. 자, 저 친구는 저기서 멈춘 것 같고, 어, 내 뒤에는 없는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총소리를 하, 들려줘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어떻게 하지? 저 친구를 내가 잡으면은 또 일 대일 상황이 된단 말이지. 가까이서 소리가 들리는데 뭐지? 아, 여기까지 나왔어, 이 친구가. 들판 친구는 숨을 데가 없으니까 내가 언제든지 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나무 뒤에 있는 애를 좀 쏴서 저 친구를 도와줍시다. 아이고, 잘못 쐈나? 괜히 쐈나? 괜히 쐈나? 저 친구 차 타고 또 이동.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아, 자, 누구 쏴줘야 돼, 난. 이러면은 차를 부시자. 저 차가 상당히 거슬릴 것 같으니까 차를 부셔놓으면은 둘이서 결착을 짓겠지? 들판에 있는 친구 지금 전술이 없거든. 그러니까 딱 둘 다 그라운드 위에다가 올려놔야 돼. 차를 부셔서. 자, 이제 결착이 날 거예요. 그렇지. 어, 저 친구도 칼이 있네? 자, 난 투명하니까 접근해서. 어딨지? 어딨지? 발소리. 그렇지. 요쪽이에요. 자, 아이고, 잘못 뺐다. 괜찮아. 난 투명이니까.
아이고, 그래. 투명이 너무 너무 막했나? 자, 찍어! 그렇지! 아니, 그렇지는 무슨, 아, 영감, 난 살아도 되기 싫은데, 이거, 이, 여도가 시킨다고. 아, 야, 야, 잠깐만, 나 질 것 같아, 안 돼! 쓱싹, 그렇지! <laughs> 영감과의 약속을 너무 많이 어기는 것 같아. 자, 이 총 금색으로 바꿔가고. 아, 이 친구 그거죠? 그 체력 채워주는, 아, 야, 어디 가니? 아, 잠깐만, 일 대일이야. 그냥 빨리 쉴드 채우고. 지금 방금 싸움 끝난데 이 정비를 하기 전에 접근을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아, 근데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네가 아니고 저기 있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접근을 해 마라? 아, 마라? 아, 이 친구 발소리 바로 앞에 있어. 자, 아, 영감! 아, 미안해요, 영감! 아, 야, 저 친구 잘 도망가! 어, 이 친구 그거 있구나. 아이고. 자, 괜찮아요. 투명으로 계속. 오, 야, 야, 야. 어우, 태풍검으로 쓱싹 그냥 밀어내고. 이게 지금 원도 좁으니까 적당하면은 원 밖으로 밀어내는 것도. 야, 너 어디가! 역시 차가 변수구만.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야! 쓸데없는 발악하지 말고! 원 밖으로 나갔어요. 하하, 차 튼튼하다 저거. 아, 내 총이 약한 건가? 계속 가봅시다. 얼마나 무서울까? 발소리만 들려 막. 앞에서 뭔가 희끄무레한 게 움직여. 그런데 갑자기 칼 들고 팍 나타나서 막 쓱싹쓱싹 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주 기분이 좋아. 아이고, 이거 실패했다. 잠깐만. 아, 이 친구 좀 하는데? 잘 도망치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아이고, 이, 이러면 알지. 조심합시다. 함부로 찍으면 안 돼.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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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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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계속, 아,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이 도망가! 아, 안 돼! 잠깐만, 아니지! <laughs> 약 먹어, 약 먹어. 태풍검 이거, 아, 태풍검 쓰지 말고 그냥 현대의 무기를 써야 되나, 역시? 영감 드디어 깨달았어요. 칼을 함부로 휘두르면 안 된다는 걸. 아, 아, 하지만 영감, 이 칼이 멋대로, 아이, 들어가! 아, 야, 야, 왔다, 왔다. 잠깐만. 아, 어떻게 하지? 현대 무기를 써? 아니야. 으, 영감, 또 칼이 나를 조종하고 있어. <laughs> 어디 갔어? 아, 여기다가 뿌려놓고 순간이동을 하시겠다. 하지만 나한테, 아이, 이런. 음, 해보자 이거지. 끝까지 해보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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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도망가 저 친구. 내가 못 쫓아가는 거야? 어, 좀만 피 좀 좀 떨궈놓고. 아따가, 야야야, 내가 더 많이 떨궈지는 것 같은데. 가자, 가자, 태풍검. 아, 저 녀석 또 차 타고 도망가네. 아, 자, 멈췄어. 그렇지. 아니, 그냥 쏴. <laughs> 영감, 나 드디어 정신을 차렸어. 나, 나 제정신으로 돌았어. 나 아이돌이었던 거야. 자, one, two, three. 자, 다같이 구독과 좋아요.